안녕하세요. 집에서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사실 오늘 카메라를 집에서 켠 이유는 또 다른 인생을 또 저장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사실 얼마 전에 한국어교원 자격증 2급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쉽지 않더라고요. <laughs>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오랜만에 이 학생된 기분 좋으면서도 뭔가 부담되기도 하고 이왕 시작한 거 제대로 해야 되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, 일단은 제가 한국어 교원을 선택한 이유는 사실 고민을 좀 했었어요. 제가 배우 활동을 하면서 어쨌든 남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시간에 사실 평소에는 런닝하거나 뭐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이렇게 했었는데 뭔가를 좀 배워보고 싶더라고요. 모르겠어요. 갑자기 그 배움에 대한 그 갈증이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뭐 왔으면 그 갈증을 풀어야 되니까요. 그래서 평소에 관심 있는 영어를 조금 더 깊게 토플이나 이런 것들 정해서 좀 더 깊게 공부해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, 교원 자격증에 대해서 알고 나서부터 두 가지를 좀 고민을 했어요. 어떤 걸 해야 될까? 어떤 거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게 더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교원 자격증을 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영어 공부는 사실 <laughs> 그냥 제가 한국에 있는 외국 친구들 만나면서 그렇게 재밌게 그냥 공부하고 싶고, 영화 보면서 공부하고 싶고, 좀 취미로서 계속 남겨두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었어서 조금 더 이 한국어 교원에 마음이 갔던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내가 안 해본 분야다 보니까 호기심도 많이 생겼고요. 물론 제가 배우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한국어 선생님이 돼야지, 이걸 주업으로 삼아야지, 이건 아닙니다. <laughs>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거에 대한 배움의 갈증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. 그리고 그게 미래에 저한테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. 아니, 돼야죠. <laughs> 열심히 공부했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. 그래도 아직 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100% 즐겁게만은 못하고 있어요. 사실 책임감도 있고, 물론 제가 나중에 선생님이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돼야죠. 돼야죠. 네네네. 과외로라든지 뭐 어디에서 일을 하든지 공부를 했으니까 사용을 하고 싶은데, 미래에 누군가는 저의 제자가 될 수도 있잖아요. 파트너라고 하죠. 파트너. <laughs> 선생님이란 말도 좀 뭔가 이상해요. 어쨌든 누군가 저한테 배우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분한테 잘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그런 책임감이 조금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<laughs> 무슨 소린가 하겠지만 <laughs> 어쨌든 그런 책임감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냥 한국의 외국인 친구들이 그래도 친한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나중에 그 친구들한테 도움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도 있고, 왜냐면 그 친구들이랑 연락하면서 그리고 만나면서 사실 저한테 많은 도움 주거든요. 영어적으로, 언어적으로. <laughs> 물론 너희들을 위해서 따는 건 아니야. <laughs> 나를 위해서 따는 거야. 나를 위해서 따지만 너희들한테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 부분들도 영향이 끼쳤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. <laughs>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공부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배우 활동하면서 나중에 이 자격증으로 뭐 아르바이트 식으로 용돈벌이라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솔직히 이런 생각도 해요. 네, 이왕 따는 거 돈도 벌 수 있으면 좋잖아요. <laughs> 당연한 겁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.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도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봤는데 사실 부정적인 리뷰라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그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워낙 많은 분들이 한국어교원 자격증을 따고 있기도 하고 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것들이 많은데 사실 저는 그런 거 잘 신경 안 씁니다. <laughs> 물론 저도 읽어보고 들어보면 고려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. 한국어교원 자격증을 따기 전에, 한국어교원 자격증 공부를 하기 전에 뭐 이런 이러한 부분은 고려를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올려주셨는데, 제가 들어보니까 뭐 그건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그래서 다른 일을 할 때도 사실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지만 한번 시작했으면 그래도 제대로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저는 제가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왕 하는 거 미래에 배우로 계속 살아가고 있겠지만 잠깐 잠깐 <laughs> 선생님이 될 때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. 정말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고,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격증 받는 것까지 한 1년 정도 걸릴 것 같더라고요. 1년 동안 이 마음 놓치지 않고 열심히 해볼게요. 또 언제 공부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때도 지금처럼 이 열정 가지고 있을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재밌어요, 언어가. 네, 아무튼 그래서 요즘 조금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공연 준비하랴, 가끔 촬영 나가랴, 운동도 해야 되고, 이거 교원 자격증 공부도 해야 되고, 요즘 바빠요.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많이 바빠진 부분도 있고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정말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좋은 선생님이 돼볼게요.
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교원 자격증 하시는 분, 아니면 하셨던 분, 하실 분 있다면 우리 서로 응원합시다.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진짜. 그리고 저 배우로서도 화이팅입니다. <laughs> 공연 준비도 소홀히 하지 않고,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고, 운동도 소홀히 하지 않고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. 신은 견딜 수 있을 만큼의 고통만 준다고 했어요. <laughs> 견딜 수 있어요. <laughs> 오늘 또 제 인생의 새로운 기록을 시작했는데 기대가 되네요. 나중에 이 기록이 또 어떤 기록으로 이어지고 어떤 그림을 완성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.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지금도 강의 듣기 전에 잠깐 카메라 켰어요. 전 이제 다시 공부하러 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 다들 하시는 일 화이팅입니다.